와, 이거 엄청 큰데 이것도 화면에 안 잡힐 정도로 큰데 저 뒤에 무시무시한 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와, 저거는 장엄하기 이루 말할 데가 없네. 참, 바벨탑을 쌓았구만. 바벨탑을 쌓았어. 인간의 종교심이라는 것이 정말로 대단합니다. 아, 그 두려움과 공포와 사후세계, 현세상, 나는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, 아, 참, 그것을 향한 영원한 질문. 와, 장엄하기 이룰 데가 없네. 와, 와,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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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이고, 여기 강아지, 강아지 안고 예쁜 아줌마가. 와, 어디서 한 컷 찍고 가나. 와우, 대단하다, 대단해.